안녕하세요. 아이러브 나대장입니다. 오늘 영상은 반려견 보리 간식 먹는 영상입니다. 아빠는 TV를 보고 보리는 간식 먹방을 하고 있어요. 먹방할 때는 집중을 너무 잘해요. 역시 먹는 거 앞에서는 장사 없네요.
그냥
간식을 먹는 중간중간 아빠의 눈치를 봐요. 왜? 눈치를 볼까요? 아마도 보리는 많은 생각을 할 거예요. 이거 다 먹으면 또 줄까? 아니면 이것으로 오늘 간식은 끝나는 걸까? 이런 생각을 하겠죠.
이거 뭐 이게? 응? 응. 응.
보리는 산책도 갔다 왔겠다.
그냥
배도 좀 고픈 상태라 간식에 초집중을 하는 거죠. 신기하게도 앞발 두 개로 간식 통돌이 잡고 먹은 게 신기할 따름이네요. 간식 먹은 거 보는 내내 마음이 즐거워요.
네. 자, 아포, 아포, 아포.
우리 반려견 보리만큼 식탐하면서 잘 먹는 강아지는 없을 거예요. 여러분 어때요? 귀엽죠? 강아지 먹방 영상 보면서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
또. 그냥.